이 카메라 인기가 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지난번 신제품 소개할 때 이거 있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다 나한테 이거 언제 파냐, 얼마냐 문의가 너무 많아서 네, 리뷰 <laughs> 할 거고요.
음.
공동구매 진행합니다. 근데 공동구매 조건은 일단 마지막에 소개해드리고요. 일단 이 카메라 한번 알아보실까요? 먼저 이 카메라는 가차입니다. 그래서 이 박스를 사면 이 안에 디자인이 총 일곱 가지가 있어요.
음.
이거를 내가 원한다고 해서 그걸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완전 라부부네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여기 가차가 재밌는 거거든. 제가 지난번에 뭐 여섯 개 사면은 그 투명한 거 확정이라고 말했는데 그 댓글에서도 수정을 했거든요. 확정 아닙니다. 그래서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 근데 좀 확률이 낮다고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비율이 적혀 있어요. 사십팔 대 일이에요. 그래서 사십팔 개를 사면 확률상 한 개가 있을 수도 있다. 근데 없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천장이 없습니다.
라부부도 구하기 어려운 애 이름이 시크릿이야.
아, 진짜?
어.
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 투명 디자인 불호인 사람도 많아요.
그 스켈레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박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박스를 이렇게 열면, 네, 이렇게 열면 카메라가 들어있고, 안에 이 케이블, 유에스비-C랑 그냥 유에스비 케이블이랑 이 설명서 같은 거, 설명서 맞나?
언박싱.
설명서가 아니구나. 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어떤 디자인이 들어있는가, 그리고 이게 어디에서 왔는가 이런 것도 돼 있고, 필터라던가 그런 것도 돼 있습니다.
포스터.
시크릿 에디션 디자인이 여기 안에 들어있죠. 밖에서 안 보이고 안에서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게 킥스타트 가이드, 큐알코드 꼭 찍으면 이제 나옵니다. 그리고 카메라, 아, 이 또 거꾸로 적었네. <laughs> 카메라 귀엽죠?
아, 진짜
여기다가 키링을 이렇게 달아서 쓰면 됩니다. 이렇게 달면 너무 귀엽지?
링 키링.
이 사이즈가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손가락이랑 비슷합니다. 손가락보다 짧아요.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맞네.
네 손가락이죠. 여성분 손가락에도 이렇게 두 마디 정도? 디자인이 이쁘죠?
야.
귀엽고 두 끼니 정도? 그래서 진짜로 내가 자동차 키라던가 가방에도 달 수 있을 정도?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면 보시면 앞에 카메라 있고요. 상단 보시면은 여기 메뉴 버튼이랑 셔터 버튼인데 이거를 꾹 누르면 전원이 켜집니다. 여기 뒤에도 액정이 있고 여기 이 두 개가 위아래 선택 버튼이고 이건 재생 버튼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구멍 뚫려 있죠? 이게 뷰파인더예요. 그래서 보여. 보실래요?
응?
보이죠?
응. 음.
그래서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좀 감성샷도 좀 찍어볼 수 있게 디자인을 잘 해둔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 보시면 여기 유에스비-C 연결이랑 이거는 리셋 버튼, 디지털 인 친구들은 렉이 걸릴 수 있어요.
어.
그럼 여기를 바늘 같은 걸로 뚝 눌러주면 리셋이 됩니다. 강제 종료죠. 이게 마이크로 에스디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마이크랑 스피커가 달려 있습니다.
음.
마이크로 에스디는 백이십팔 기가까지 인식이 됩니다. 지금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구만 구천구백구십칠 장을 찍을 수 있어요.
음.
사진 많이 찍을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찍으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어두운 상태에서 찍으면 이게 플래시예요.
음.
여기 이게 플래시 플래시 한번 불 좀 꺼줄래?
음.
내 랭 좀 보게.
맞죠? 자, 하나, 둘, 셋. 보여요? 플래시. <laughs> 그래서 있을 게 다 있어. 어두운 걸 인식하고 플래시가 이렇게 틀어집니다. 그래서 진짜 아무렇게나 어두워도 가까운 거는 빛이 나가요. 재밌죠? 있을 게 다 있다니까 이거 진짜.
음.
그 다음 기능인데요. 이게 화소는 낮아요. 백육십만 화소고요. 사분의 일 인치 센서입니다. 그래서 그냥 재미로 촬영한 용도라 생각하시면 되고, 영상은 천사백사십에 천팔십, 풀에이치디가 안 되는 비율이 살짝 이렇게 풀에이치디는 십육 대 구잖아.
네. 음. 음. 음.
약간 이렇게 돼 있는.
아, 사 대 삼?
렌즈 화각은 삼십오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보통 카페 이렇게 있잖아요.
음.
커피 마시면서 음, 마시면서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하나, 둘, 셋. 상반신 딱 찍히는 정도? 그리고 필터가 많아요. 이런 카메라들은 보통 이제 엄청난 화질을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갬성샷 찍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필터가 들어있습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위아래로 누르면 필터가 생기, 생깁니다. 필터가 이렇게 warm tone, cool tone, 흑백, 그리고 여기 이게 그거 필름처럼 찍히는 거. 그래서 위아래 필름 모양이 생기지.
예.
그거랑 한 칸 더 내리면은 코닥에서 약간 보정 툴 만든 것처럼 코닥 보정 느낌? 그 화면이 뜨고, 한 칸 더 내리면 그 효과 필름들이 있어요.
음.
효과 필름 이렇게 찍으면은 효과 필름처럼 위아래 디자인이 들어가고, 한 칸 더 내리면 이 카메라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 이 카메라로 찍었다 느낌의 필터가 있고, 더 내리면 픽셀화합니다. 지금 이게 pixel red, pixel blue, pixel yellow, pixel gray 이렇게 딱 필터가 들어있어. 그래서 이렇게 찍으면 되고, 이게 메뉴에 들어가면 사진 모드 있고요, 영상 모드 있고요, 이 날짜가 있는데요. 이 날짜를 누르면 이 카메라의 데이터백, 사진 찍을 때 우리 옛날 필름 카메라로 찍으면 밑에 날짜 떠 있잖아요.
네.
그 기능을 사진 찍을 때도 넣을 수 있고 영상 찍을 때도 넣을 수 있어요. 날짜를 기록해두면.
음. 음.
이게 다예요. <laughs> 아, 그쵸.
작으니까 뭐가 많죠.
네, 그래도 있을 기능 다 있다. 그래서 한번 찍어볼까?
음. 네.
자, 하나, 둘, 셋. 자, 아무 필터 없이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이쁘게. 하나, 둘, 셋. 좋아요. 하고 필터 하나씩 넣어볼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진짜 이쁘게 나오네. 하나, 둘, 셋. 좋은데요? 자, 비가 오지만 찍어보겠습니다. 투명우산이랑 감성샷 있게, 또 이게 화질이 안 좋으면 감성이 좋거든요. 그래서 한번 찍어봅시다. 네.
네.
약간 여기서 엄마 기다리는 것처럼 있어봐요.
엄마요?
좋은데요? 쓰리, 투, 원, 큐. 좋아요. 쓰리, 투, 원, 큐. 좋은데요? 찍는 모습이 참 웃기죠? <laughs>
<laughs> 조철해.
자, 하나, 둘, 셋. 좋은데? 자, 투명우산 약간 내려가. 쓰리, 투, 원, 큐. 쓰리, 투, 원, 큐. 저기 보세요. 옆에. 쓰리, 투, 원, 자, 이제 필터 써보겠습니다. 그 필터, 그 필름처럼 나오는 그 필름 라인 필터가 이쁘네. 쓰리, 투, 원, 큐. 쓰리, 투, 원, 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쓰리, 투, 원, 큐. 쓰리, 투, 원. 아, 알고 보니까 이런 카메라 찾는 사람들의 니즈가 공통적인 게 하나가 있더라고. 뭐냐면 옛날 카메라처럼 나오냐. 그냥 그것만 원하시더라고요. 왜냐면 화질이 좋은 게 아니고 감, 감성샷을 원하니까. 네, 그렇게 나옵니다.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이거 이천이십오 년 출시한 건데 이렇게 찍으면은 바로 천구백 년대로 돌아가거든요. <laughs> 하나, 둘, 셋. 좋아요. 약간만 앞으로 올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 화면이 잘 보이죠? 작아도? 좋아요. 하나, 둘. 이제 그, 그 필터, 여기 코닥 화면 필터 써볼게요. 하나, 둘, 셋. 좋아요. 하나, 둘, 셋. 됐어요, 이제. 하나, 둘, 셋. 좋은데요? 자, 다른 필터 이제 뭐야, 효과 필름 필터? 뭐라고 해야 돼 이걸? 뭔지 알죠? 이걸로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카메라 자체가 귀엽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아요. 저기 보세요, 머리. 하나, 자, 이제 뷰파인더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아, 근데 더 넓게 찍히긴 한다, 뷰파인더보다. 눈으로 가까이 대도 그냥 이건 기믹이네. <laughs> 한 오십 밀리미터 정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기믹이고 화면은 실제로 더 넓게 찍힙니다. 제 코닥 이 카메라 디자인으로 돼 있는 걸로 할게요. 하나, 둘, 셋. 좋아요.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좋은데요? 그리고 픽셀 필터. 이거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하나, 둘, 셋. <laughs> 사람 찍으라고 만든 건 아닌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자, 사진은 찍어본 것 같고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자, 누구 기다리는 느낌. 쓰리, 투, 큐. 아, 잘 나옵니다. 좋네요. 저는 모든 형태의 사진을 사랑하기로 했거든요. 모든 형태의 카메라로 사랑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카메라이기 때문에 좋은데요, 진짜? 된다. 응. 자, 이건 야간 촬영이에요. 진짜 옛날 같죠? 안녕하세요. 아, 진짜 옛날 같다.
아빠, 원기소 사주세요.
좋은데요? 원기소?
응.
원기소가 뭐예요?
원기소 몰라?
뭐야 그게?
옛날에 먹던 영양제.
<laughs> 몰라.
이영이가 먹던 영양제.
<laughs>
안녕, 킹카.
언제 쪽이냐고.
너 새로 나온 불닭볶음면이라고 알아? 나랑 먹으러 갈래?
좋아요.
사진 잘 나오죠?
네.
마음에 들어요?
네.
어떤 점이 마음에 들어요?
빈티지한 감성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쵸. 옛날 사진 같지 않나요?
네.
그래서 이 카메라의 디자인을 보니까 근본이 있어요. 천구백팔십칠 년에 코닥에서 만든 플링이라는 백십 필름을 사용하는 그 일회용 카메라가 있거든요. 그 디자인이 이것처럼 생겼습니다.
음.
그래서 그 디자인을 가지고 코닥에서 새로 만든 거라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근본이 있어요.
복각.
네, 복각이죠.
똑같아요?
네, 디자인이 똑같아요.
음.
보여줄까?
크기도 똑같아요?
네.
크기도?
네. 보세요.
똑같네요. <laughs> 플링 적혀있네, 플링.
아니, 똑같다니까? 이게, 이게 근본. 네, 이게 원본이에요. 그래서 이 박스 보시면 천구백팔십칠 적혀있잖아요.
네.
이게 그 플링이 출시한 연도. 몇 년 전이야? 사십팔 년 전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근본이 없는 디자인이 아닙니다, 이게.
음, 근본 있는 집안 자식이군요.
그쵸? 그리고 또 이거 찍으면 또 언제 또 이거 micro 에스디 이거 빼가지고 언제 백업할래? 그럼 micro 에스디 또 리더기도 사야 되고 귀찮잖아요.
영원히 안 합니다.
네, 그쵸. <laughs> 그러면 쓸모가 없잖아요, 이걸로 찍은 게.
음.
그거를 생각을 잘 해놓은 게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카메라는 뭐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네, 유에스비-C가 있습니다.
유에스비-C?
여기 유에스비-C를 연결하고 이대로 여기 폰에 연결을 합니다.
오! 오!
네, 보시면 여기 I love film 돼 있죠. 이것도 코닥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연결됐다는 표시가 뜨거든요. 어, 너무, 너무 밝아서 안 보이는데,
바로 앨범에 들어오나요?
네, 정확히 말하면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파일이라는 게 있죠. 여기 Untitled라 돼 있잖아요. 들어가시면 이걸로 찍은 사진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저희 방금 찍었잖아요.
음. 네.
사진들 보시면 아이고 <laughs> 그래서 날, 날짜 다 찍혀있지. 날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사일 날짜를 찍히게 할 수도 있고 안 찍히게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 필름 프레임 바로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를 이미지 저장, 저장, 저장 하면은 이제 갤러리로
아, 와.
이 효과 필름
귀엽다. 애기들이 꾸며놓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거 영상도 있을 텐데
와, 음질 봐.
음질도 진짜 구려가지고 진짜 옛날 같죠?
완전 진짜 우리 아빠 세대. 저희가 애기 때 찍어준 그런 동영상 느낌.
아, 맞죠, 맞죠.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아빠 해봐? <laughs> 그때 그 음질.
<laughs> 진짜 구려서 그 구린 맛이 나는 거예요. 모든 카메라는 그 카메라만의 맛이 있다 생각하거든요.
아,
또 맛이 있는 카메라입니다.
좀 시큼하네요.
<laughs> 너무 어려서 상했어?
음, 그래서 <laughs> 좀 상한 맛인데요?
<laughs> 그걸 원하니까 이거 사는 거겠죠.
좋아요. 저도 이런 거 좋아해요.
그쵸? 이 코닥 키링 카메라, 정확히 말하면 차메라 카메라예요. 잠깐 차밍 매력이 있다, 차밍에 그 차밍 붙여온 것 같아요.
야, 차밍.
이거 단점이라고 말하면 이 영상 찍을 때는 그 필터 기능을 못 써요. 그 필름 프레임이라던가 그 코닥 보정 같이 이렇게 되는 거, 그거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아,
영상 찍을 때는 그냥 지키고 날짜 있을지 없을지만 선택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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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진은 필터가 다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정확히 읽어보시면 포토 필터라 돼 있습니다.
음, 음.
정직하죠?
난 말했다.
네. <laughs> 비디오라고 돼 있지 않아요.
그 이거 말고는 사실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얼마냐?
음.
사만 구천오백 원이에요.
음, 괜찮은데요?
여섯 개 번들로 사면은 이십구만 칠천 원이고 디자인이 뭐가 들어있을지 모른다.
음, 모른다.
그리고 공동구매 진행하는데 공동구매 특전이 있습니다.
음, 뭐죠?
첫 번째는 이게 아직 출시 전이에요. 이게 시월 말에 우리나라에 수입되거든요.
네.
나오려면 한 달 남았어. 그러니까 리뷰를 빨리 하는 거거든.
네. 네.
이 영상 댓글 링크를 통해 구입하시면은 가장 우선적으로 배송.
사전 예약이네요.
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팔 기가바이트 같이 나갑니다.
음, 음.
좋죠?
네. 팔 기가바이트면 얼마나 찍을 수 있죠?
이런. 이게 백이십팔 기가 넣으면 구만 구천구백구십구로도 뜨거든요.
네.
더 이상 찍을, 더, 그 더 이상 찍을 수 있어요.
<laughs>
이게 몇 킬로바이트밖에 안 해가지고.
아, 충분하네요.
그래서 팔 기가도 사실 몇천 장 찍을 수 있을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 나갑니다. 우선 배송이랑 마이크로 에스디 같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 제품은 가차죠.
음,
그래서 사면 어떤 디자인에 들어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내가 샀는데 이걸 열었다. 내가 마음에 안 드는 파란색이 나왔다.
음,
그렇다고 환불해달라고 하면 안 됩니다.
음.
원래 가차는 안 됩니다, 환불이. 다 아시죠?
그쵸.
네, 그래서 막 땡깡 부르면 안 돼요.
음,
<laughs> 그래서 여섯 개 번들이 많이 팔릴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음.
근데 수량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그래서 금방 다 팔릴 수도 있어요. 오 분만에 다 팔릴 수도 있어요. 근데 진짜 남는 옷 다 갖고 싶어 하더라고.
저도 갖고 싶어요.
맞죠?
네.
친구들 선물 주기도 좋아요. 사실 오만 원 미만으로 선물하잖아요.
그니까요. 요즘은 그리고 아시죠? 여자 친구들이 그 가방에 키링을 굉장히 많이 들고 다니잖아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음, 디자인도 예쁜데 실제로 기능을 하니까 선물 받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뭐 가차니까 어떤, 어떤 건지 궁금한? 인생이 왜 재밌습니까?
한치 앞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쵸, 여러분. 불확실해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재미 요소를 이렇게 가져온 게 개웃김, 카메라에다가.
예, 까차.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구매해서 찍어보면 참 재밌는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음,
이런 건 솔직히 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되잖아.
잃어버릴 것 같은데요? 너무 작아서? <laughs> 너무 작아요.
아, 근데 키링 특임.
키링남.
아, 나 키링.
<laughs> 음, 안녕.
안녕.
많이 많이 사세요.
아니, 안 보이잖아요. <laughs> 자, 그럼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고 유익하게 시작합시다. 안녕.
안녕.